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온화하고 좋습니다. 에, 국민의 그 여론이라는 것이 에, 에, 제대로 반영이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 국민들이, 제가 국민들을 폄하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또 올바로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상 당장 불편하니까 아, 이게 너무 심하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또 아, 잘못 판단을 할 수도 있고, 국민 여론이라는 것이 잘못 판단할 수도 있고 잘, 잘 모르고 판단할 수도 있고 잘 알고 판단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민의 여론에 연연하지 말고 어, 그 의료계획은 어, 이번 기회가 아니면은 힘들다 그렇게 봅니다. 음, 어, 그래서 옛날에도 그 국민들이 대다수가 그 반대하는데도 불구하고 어, 강력하게 업무 추진으로 어, 어, 그 추진해서 어, 그, 음, 강력한 업무 추진으로 이제 완전히 완공을 해가지고 나중에 국민들이 정말로 국민들이 그 찬성을 하지 않고 국민들이 좋지 못하는 여론이 더 높았는데 건설해 놓고 보니까 정말 잘했다. 국민들이 그렇게 나온 경우도 허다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의 그 수준이라는 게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제대로 판단하는 사람도 있고 또 잘 몰라서 잘못 판단하는 경우도 있고 조금 알긴 아는데 착오로 잘못 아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국민 여론이 백 퍼센트 정확하다 이렇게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 전에 그 역대 대통령 중에서 그 뭐 지식층도 반대를 많이 했었고 국민들도 반대 여론이 압도적으로 많은데도 불구하고 강력한 업무 추진으로 완공을, 완공을 해 놓은 그 다음에 엄청나게 효과가 좋아서 국민들이 정말로 잘했다. 우리가 그때 국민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국민 여론에 연연하지 말고 어, 강력하게 그 의료개혁은 해야 됩니다. 음, 그 이제 의료개혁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연금 개혁, 개혁이 에, 저런 식으로 또 돌아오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연금에 그 관계된 사람들이 에, 미리 그 예방하기 위해서 어, 그 좋은 방향으로 그 여론을 생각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료 개혁을 대대적으로 이제 계획을 해가지고 여론이 완 엄청나게 높아져 가지고 완전히 그 의료 혁파를 했다. 아, 그래서 정말로 음, 지지율이 뭐, 어, 음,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그렇게 만들어주면은, 아, 이 정부가 또 연금 개혁을 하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제동을 거, 걸기 위해서, 어, 너무 심하다. 이렇게 여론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 그 국민 여론도 중요하지만은 너무 연연하지 마라. 그렇게 하다 보면은 자기가 소신껏 정치를 강력하게 업무 추진을 하면서, 아, 그, 큰 정치를 할 수 없게 된다. 그 얘기입니다. 음, 그래요. 음, 그렇습니다. 만일에 이번에 의료혁명을 해가지고 대대적인 인기를 얻어가지고 대통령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올라간다. 그러면은 다음, 다음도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연금개혁, 핵보유국으로 갈 거 아니에요. 연금개혁 같은 경우에는 국민 저항이 의료혁명보다 더 강할 겁니다. 음, 그 관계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공무원들도 있지, 뭐도 있지 해서, 어, 국민의 한 의사단체는 얼마 안 되지만은 연금개혁의 그 관계가, 음, 이해관계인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국민들 중에서. 그래서 연금개혁이 더 어렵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사전 차단을 위해서 여론조사가 낮게 지지가 나올 수도 있다. 아, 그렇게 봅니다, 저는. 음, 그래요. 그래서 소신껏 큰 정치를 하기 위해서는 여론을, 여론에 연연하지 말고, 어, 이게 이대로 가면 안 된다 했을 때는 강력한 그 뚝심 있는 업무 추진으로, 어, 가야 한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어, 음, 그렇게 가야 돼요. 음, 그래서 옛날에 그, 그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 전에 그 경부 고속도로를 건설할 때도 그 지식층들도 엄청나게 반대를 하고 국민들도 어, 여론이 좋지 않고 그 반대 여론이 아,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완공시켜 놓으니까 뭐 차들도 많이 다니, 다니고 정말로 잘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치적이 엄청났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국민들이 제대로 판단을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국민들이라는 게 수준 차이가 많기 때문에 아주 그 높은 레벨의 수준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도 착오를 한 판인데 국민 수준이 우리가 얼마나 됩니까? 뭐 우리 저기 뭐 국민 교육 수준이 내가 밖에 나가서 얘기 들어봐도 누구를 찍어야, 찍어야 될지 그게 서지 않는다. 그래서 얘기하다 해달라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의 한 국민들이 한 내가 보기엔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는 됩니다. 그래요. 제대로 아는 사람은 알지만은 그 잘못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어, 이것은 옳다. 아, 정부에서 현명한 지도자가 판단했을 때는 이것은 강력하게 밀어붙여 가지고 앞으로 어, 의료 혁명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감탄을 해가지고 나중이라도 정말로 그, 어, 잘했다 하는 그 국민 지지율과 그 말들이 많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지율에 너무 연연해 가지고 사기가 떨어져서 어, 큰 정치를 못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 할까 그렇게 합니다. 오늘 뭐 여론조사가 나왔다고 하는데 에, 아직도 그 의료계획의 지지율은 많습니다. 어, 그렇지만은 에, 그게 연연하다 보면은 음, 아무것도 못합니다. 아, 아무것도 못해요. 지금 우리 기성세대보다 앞으로 우리 젊은 세대들을 위해서도 어, 혁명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만일 중단한다 그러면은 정말로 그 더 어, 저, 여기서 말을 중단하고 적당히 협상을 해서 어, 여기서 마무리한다. 그렇게 되면 엄청난 데미지를 이, 입게 되고 어, 그 믿음이라는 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우리 국민이 에, 그, 그 업무 추진 능력, 그 뚝심 이런 거 보고 이제 대통령을 많이 뽑았다고 그 전에 해가지고 그 한국형 트럼프다 이런 얘기까지 한때 나왔습니다. 어, 그 국민들이 어떤 그 모습을 봤느냐. 검찰총장 할 때 옛날에 국회에 구, 구, 어, 국회에 출두를 해서 이 정도로 했으면 옷을 스스로 벗고 나가야 하지 않느냐 이런 소리만 나오면은 그 다음 날에 옷을 벗고 나갔습니다. 소명 절차도 안 하고 버틸 생각도 안 하고. <laughs> 만일에 그렇게 했다면은 오늘날의 현 정부의 지도자가 탄생했겠어요? 어, 그 당당함, 그 소명기회, 뚝심, 음, 그, 어, 끝까지 정면 돌파 이런 걸 어, 하는 것을 보고 어, 국민들도 어, 지지를 많이 했다 그렇게 봅니다. 아, 그러니까 그 스타일대로 소신껏 어, 판단을 해서 여론에 연연하지 않고 그대로 추진을 하게 되면은 지금 현재 저기 뭐 환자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고통을 받으니까 아, 여론조사가 좀 나쁘게 나올 수 있겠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어차피 뭐 어, 전혀 희생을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떠한 제도를 아, 혁, 혁파를 하고 혁명을 하려면은 국민의 어느 정도 그 희생을 감수하는 건 맞습니다. 그거는. 음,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이야기하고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